팔월 삼일 수요일 아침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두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한 번 더요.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오늘 교회의 폭우 속에서도 천둥번개 속에서도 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또 오늘 나오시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대게 머무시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 있기를 원하면서 오늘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 통해서 또 그런 분들은 은혜 받으시고 기도하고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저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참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구원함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 결박되었던 우리에게 그 결박을 끊어주셔서 마치 새장에 갇힌 새가 마음껏 창공을 나르는 것처럼 영혼의 자유함을 주신 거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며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냥 무조건 자유만 누리고 살아야 되느냐? 그럴 수 없는 거 너무 잘 알잖아요. 그 자유는 육체의 욕망과 소욕을 따라서 잘못된 길로 또다시 빠질 수 있어요. 그 자유함은. 어제 뭐라 그랬습니까? 인간은 모든 걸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선택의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게 우리에게 큰 특권이고 복이지만 이 선택을 잘못했다가는 어떻게 되느냐? 그 결과도 인간이 책임져야 돼요. 그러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니요, 그러면 자유 말고 예전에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 노예 상태, 종의 상태. 그때 그냥 하라는 대로만 말만 듣고 하면 되니까, 먹여만 주시면 되니까 그렇게 노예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노예 해방이 있고 난 이후에, 미국에서 노예 해방이 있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주인을 다시 찾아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들은 다 자유다. 그리고 노예의 그 신분을 다 없애주고 너희는 자유민이다 하고 놔줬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주인을 다시 찾아. 다시 저를 노예로 종으로 받아주십시오. 왜? 나가 살아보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몰라.
선택하며 살아간다는 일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구나. 이렇게 위험한 것이 많이 따르는구나. 그래서 다시 찾아간 사람들이 많대요. 우리가 일제 삼십, 아, 아, 삼십오 년 일제 강점기에 그 식민지 생활을 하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을 맞았어요. 해방을 받고 난 이후에 많은 국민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다시 우리 일본의 그 상태로, 식민지 상태로 돌아가고 그거를 따라가야 된다. 그 문화와 그 전통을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파가 지금까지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하나님이 주신 자유함을 가지고, 영혼의 자유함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 방법과 그 길을 알려주시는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한번 따라서 해주실까요? 성령으로 행할지니. 다시요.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으로 행할지니. 자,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새로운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거거든요. 이제는 옛사람의 생명인 육체의 소욕 가운데 살아가던 죄인된 생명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 생명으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성령으로 살아가고 성령으로 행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바뀐 거예요. 이게 바로 자유함의 삶에 나타나는 방법이고 모습이고 결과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지 아니하면 또 어둠의 영, 미혹의 영, 죄악의 영, 사단의 영은 우리를 다시 결박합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를 불안해, 두려움에, 걱정에, 근심에, 무서움에. 지금 오늘같이 이렇게 천둥 번개가 치고 폭우가 쏟아지는 날, 여러분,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전에 그가 이 캐톨릭의 사제였잖아요. 신부였다고요. 수도사로서 있을 때 어느 날 밤에 집으로 돌아오는데 너무 이 천둥 번개가 벼락이 내리치고 비가 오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야, 혹시 그 내가 죽으면 어떡하나, 저 벼락에 맞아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에 그가 휩싸였어요. 그리고 정신없이 집으로 달려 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부터 이 마틴 루터가 죽음에 대해서, 야, 인간이 죽는다는 게 뭐냐, 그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구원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고. 인간은요, 어느 순간에 약해질지 몰라요. 어떤 사건 속에서 무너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인간, 내 의지를 믿을 수가 없어요. 내 의지를, 내 생각을 의지할 수 없어요. 내 기억을 의지할 수 없어요. 내 이성을 의지할 수 없어요. 내 판단을 의지할 수 없어요. 연세가 들어가다 보면 자꾸 깜빡깜빡 증세도 많아지고 또 이렇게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도 점점 점점 여려져 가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저께 저희 동기 감리사가 어머, 가정에 그 빅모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그 협심, 이게 뭐죠? 어, 부, 부, 부동맥 협, 협심증? 어, 어쨌든 그래서 시술을 하려고 병원에 들어갔는데 시술을 하기로 했는데 좀 건강 상태가 이가 잘못하면 돌아가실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도 이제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하시다가 전혀 아프시지 않았던 분인데 시술을 받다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서울에 이제 장례식장에를 갔다가 위로하고 가니가 부모님 사는 데서 멀지 않은 곳에 병원이어가지고 저녁에 부모님을 잠깐 뵙고 왔어요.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또 가서 뵈니까 또 마음이 한편이 또 이렇게 짠하기도 하고, 아, 한때 정말 그 째랑째랑하게 목회하셨던 아, 그런 아, 부모님들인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들어가시죠. 아버님이 벌써 구십이 넘으셨으니까 이게 뵈면서 아, 참 사람이 예, 결국은 다 어린아이 같이 되는구나. 응? 그 하나하나를 다시 말씀을 해드려야 되고 가르쳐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별 수 없이 인간은 다 그렇게 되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절대 교만할 것이 아니구나. 이게 남의 이야기 아니라 나도 누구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근데 나 혼자서 잘할 수 있다? 내가 잘할 수 있다? 어느 때까지는 그럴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이거 영적. 지난번에도 이 본문의 말씀으로 말씀을 전할 때 인간은 영적 싸움터에 살아가는 그런 정말 군사와 같은 존재. 매일매일 싸워야 돼.
외부의 적과 영적인 적과 내 안에 있는 적, 한편에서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한쪽에는 죄악에 따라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날마다, 사도 바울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뭐가 죽어요? 자기의 죄악의 본성, 본성이, 죄악된 자신의 옛사람이 또다시 죽었다 하면 또 살아나고 죽었다 하면 또 살아나고, 그것이 나를 지배하려고 하고 나를 점령하려고 하고 나를 이끌려고 하는 모습이 자꾸 나타나니까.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옛사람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십자가 앞에서 날마다 죽노라. 바울 사도께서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으로 행하는 한순간순간도 내 생각, 내 판단, 내 의지로 하시지 말고 성령으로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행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최종 목표는 한 가지예요. 따라서 해주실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겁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서로 내 생각 때문에 사-, 서로를 노엽게 하거나 서운하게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투기하거나 비교하거나 부러워하거나 모방하거나 욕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헛된 영광이라 그랬어요. 헛된 영광을 위해서 하지 말아라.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행하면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가능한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같은 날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우, 참 이게 목사의 마음이 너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여린 것 같기도 한데, 저는 가까운 데서 오는데도 그냥 옷이 다 젖어요. 그 잠깐 걸어오는데도. 그래서 아우, 멀리서 오는 권사님들 오늘 그냥 집에서 기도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날 그냥 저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는데 이거 또 안전, 안전하게 오셔야 될 텐데 오시는 분, 나오, 나왔다 못 들어가고 오시는 분은 어떡하? 아, 잠깐 오는데 그런 생각이 왔다 갔다 하다 갔다 와서 보니까 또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 보고 아이고 주여 감사. 그 폭우 속에서 또 저렇게 비를 맞고 폭우 속에서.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런 날 여러분 이렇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이거 여러분이 하는 거 아니잖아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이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백 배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여러분 오늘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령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행하는 삶, 그래서 오늘 하루에 나의 먹고 마시고 앉고 일어나고 들어가고 나가고 앉고 일어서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만 되기를 원하며 헛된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령님 나에게 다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많은 폭우가 내리고 천둥 번개가 치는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우리 귀한 기도의 용사들, 기도원의 삼백 용사와 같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아버지 지켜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저들을 통해서 일당백천 할 수 있는 영적 능력으로 다시 무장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오늘 이 영상을, 말씀의 영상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기도의 동지들 더욱 영육의 강건함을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으로 행하는 복된 하루, 복된 인생, 복된 신앙생활 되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 문을 열리며 아버지여 큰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